안녕하세요, 담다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그릴 때 절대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인 포즈 잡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보통 포즈 잡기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막연히 어떤 포즈를 그리지? 라는 단순한 이유부터 포즈는 정했지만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영상으로나마 그러한 고민들을 조금이나마 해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자, 먼저, 어, 맨 처음 말씀드렸던 어떤 포즈를 잡는가, 어떤 포즈를 그리지 하는 막연한 부분부터 봅시다. 어, 보통 캐릭터를 그리실 때 무작정, 어, 아무 생각도 없이 이렇게 뭐 시작하는 방법도 절대 나쁜 방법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치만 어떤 포즈를 그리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에는, 분들께는 살짝 다른 방법을 제시해 볼게요. 뭐 캐릭터의 설정을 정해보세요. 설정. 음, 예를 들면은, 음, 성격, 감정, 직업, 뭐 장소 등등등을 간단하게 정해봅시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여학생이고, 뭐 지금 감정은 삐쳐있고, 직업, 장소, 학교라고 생각할게요. 삐쳐있다. 간단하게 설정을 하고, 음, 도형으로 이렇게 삐져 있음을 표현해 볼게요. 음, 이렇게 나오고 삐져 있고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정하면 생각보다 빨리 포즈를 정할 수가 있어요. 어, 이렇듯 이렇게 키워드 몇 개로도, 어, 캐릭터가 어떤 포즈를 취하는지, 어, 쉽게 정할 수 있어요. 그냥 막연히 캐릭터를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설정, 캐릭터성을 좀 부여한다고 하죠. 캐릭터성 부여해서 그 친구의 성격, 뭐 지금의 상태, 직업에 맞게, 음, 포즈를 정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 문제로는, 음, 포즈는 정했지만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경우입니다. 어, 아까 설명해 드렸듯 어떤 포즈를 그리지? 하는 보-, 것, 것보다 좀 더 어려운 심화적인 문제예요. 어, 아마 프로 작가님들도 많이 부딪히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근본적인 이유는 사실 드로잉 부족, 그 다음에, 어, 다른 작품을 주의 깊게 혹은 많이 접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관찰력 부족이라고 할까요? 플러스 다른 작품 감상 부족. 이런 이유들을 단번에 오늘 확 해결해 드릴 수는 없고 차차 그림 연습을 통해 혹은 다른 분들의 그림을 오늘부터라도 많이 보고 관찰하는 건데요. 어, 오늘 한다고 해서 단번에 내일 당장 해결되는 문제들은 아닙니다. 어, 근데 당장 지금 이 눈앞에 있는 이 그림을 해결해야 하는데 말이죠. 이러, 그럴 때는 직접 원하시는 포즈를 거울 앞에서, 음, 취해야 합니다. 어, 그것을 사진으로 남겨서 자료로 써도 좋습니다. 어떻게 해야 더 자연스럽고 원하는 포즈를 뽑을 수 있을지 스스로 포즈를 취하는 적극적인 자세도 필요해요. 거울 앞 포즈 취하기. 또 포즈 취해서 사진을 찍어서 자료를 남긴 다음에 그래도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사진을 찍고 싶어도 못 찍는 앵글이 있단 말이죠. 어, 그럴 때는, 어, 툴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디자인돌, 그리고 클립 스튜디오 안에 보면 쓰리디 인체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인체 잡기용으로 혹은 앵글을 좀 바꿔서 같은 포즈인데 이쪽에서 바라볼 수도 있고 아래쪽에서 바라볼 수도 있게 뭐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어, 무조건적으로 이런 툴에 의존하게 되면은 어, 드로잉이 늘진 않겠지만, 어, 본인이 지금 가진 실력에서 나올 수 없는 각도와 뭐 포즈가 나올 수 있어서 잘만 이용한다면 포즈를 잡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어, 포즈 잡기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팁 영상 이외에도 자신의 그림을 피드백 받으며 그림을 공부하고 싶으, 싶으신 분은 어, 담다 일러스트 클래스에 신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